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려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지금도 자기 문화와 자기 생활 방식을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있습니다. 인디언들은 자신의 고유한 복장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 인디언을 인디언 되게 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래입니다. 그들은 노래하면서 의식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춤이 있습니다. 춤. 그들은 춤, 그들의 춤은 전통이고 그들의 춤을 추면서 또 의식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인디언들은 춤과 노래를 통해서 자신들의 그 정체성을 확인하고 또 자기들의 정체성을 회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디언들도 살아가다 보면은 힘이 빠질 때가 있다고 합니다. 잘하던 노래도 못하게 되고 잘 추던 춤도 추지 않게 되고 우울해지고 마음이 병들게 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동네 사람들은 그 병든 인디언을 동네 추장 앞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럼 추장은 그 병든 인디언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너는 언제부터 노래하던 것을 중단하였는가? 라고 질문합니다. 노래가 중단된 시점을 확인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너는 언제부터 춤추었던 것을 멈추었느냐? 이렇게 춤과 노래를 두 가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무슨 사건 때문에 노래를 하지 않게 되었는지, 무슨 일 때문에 춤을 중단하게 되었는지 분석하고 판단하고 또 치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노래하고 춤추게 하는 인디언으로 회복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인디언 추장처럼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노래를 잘 부르고 있는가? 다시 말하면 지금 내 영혼이 기뻐하며 찬양하고 있는가? 두 번째로 내가 하는 일들을 춤추듯이 감사함으로 하고 있는가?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나의, 내 입술에서 언제부터 찬송이 사라졌는지, 언제부터 내 어깨가 축 늘어져서 춤추지 않고 춤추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오늘 예배가 우리 심령에 찬양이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그 속에 기쁨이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감격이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사랑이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춤이 회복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림으로 영적 기쁨이 살아나고 영혼이 춤추듯이 다시 힘을 얻는 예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나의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 본문 말씀을 보면 아메리카 인디언처럼 노래를 부를 수도 없고 춤을 출 수도 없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지금 이 스룹바벨은 노래를 부를 수도 춤을 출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먼저 스룹바벨이 누구인지, 이 시대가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룹바벨은 다윗 집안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직계 조상이죠. 유다 총독으로 임명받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사명이 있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이 살았던 상황은 이렇습니다. 지금 페르시아의 다리 고레스 왕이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페르시아 고대 근동의 패권을 이제 장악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전에 바벨론 시대 때 포로로 잡혀있던 이 백성들을 이제 풀어주게 되는, 이제 완화하고 좀 화평한 평화로운 정책을 펼쳐서 일 차 예루살렘 귀환이 됩니다. 물론 말로는 평화롭고 이렇게 좀 식민지를 이렇게 부드럽게 한다고는 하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 있었습니다. 우리 한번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으시고자 한다면 이방 나라의 왕을 감동시켜서라도 하나님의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반대의 예도 있죠. 출애굽기 구 장에 보면은 그 모세가 출애굽하기 전에 이제 바로 왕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우리 출애굽 시켜 달라고 하는데 바로 왕이 계속 열 가지 재앙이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 바로에게 완강한 마음, 완악한 마음을 주사 그렇게 출애굽하는데 어려움을 겪지도 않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시작은 너무 좋습니다. 왕이 명령해서 이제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데 이제 성전을 딱 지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웠습니다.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왔으니 포로들이 돈이 없겠죠. 그리고 문화적으로도 어려웠습니다. 주변에 부정적인 말들이 많았습니다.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성전 건축이냐, 계획이라도 있냐, 주변 이방 나라들은 가만히 있겠냐, 짓더라도 나중에 짓자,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사마리아인들의 방해가 있었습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사마리아인들이 이제 성전 건축을 하는데 함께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스룹바벨과 그 당시 이제 제사장이었던 예수아라는 사람, 그리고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우리가 고레스 왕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는데 우리가 홀로 짓고 싶다, 너희들이랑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마리아인들하고 유대인들하고 또 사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사마리아인들이 예전에 아수르 시대 때 또 혈통이 섞이고 그래서 혈통과 종교적으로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민족이라 유대인들이 별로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 이제 우리가 우리끼리 성전을 짓겠다 하니 사마리아인들이 이때부터 유다 백성들을 방해하고, 그래서 고레스 왕부터 다리오 왕 즉위까지 성전 관리에게 뇌물을 주면서 성전 짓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렇게 성전 건축이 십육 년 동안 이제 중단하게 됩니다. 마치 어떻게 보면 큰 산처럼 이 스룹바벨 앞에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겠다 하는데 바로 진행시켜 주시지 않고 또 축복해 주시지도 않고 넘지 못할 산들이 생긴 겁니다. 장벽들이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스룹바벨의 상황입니다. 전혀 춤을 출 수도 없고요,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다. 반대의 소리, 비방의 소리, 음해하는 소리, 극복하지 못하고 그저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바로 스룹바벨의 상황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은 스룹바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 스룹바벨의 상황이나 저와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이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문제를 극복하게 하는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큰 산이 평지가 되는 축복을 누리려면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스룹바벨에게 들려온 음성은 바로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스가랴 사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칠 절입니다. 시작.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수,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사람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말씀을 주시는 분. 지금 스룹바벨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데 안 돼, 할 수 없어, 하지 마라, 안 될 거야 라는 이런 부정적인 말과 또 무관심한 사람들의 빈정거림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음성들은 스룹바벨을 절망으로 빠뜨리고 낙심케 하며 혼란스럽게 하는 소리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스룹바벨이 그런 소리에 집중하고 그런 소리에 들었더라면 그는 완전히 포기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세상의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추장이 되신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그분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니 끊겼던 노래가, 멈추었던 춤이 극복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스스로, 얼마 전에도 뉴스를 접했는데 스스로 목숨을 끊는 연예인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여러 안 좋은 소리들이라고 합니다. 여론, 민심, 악성 댓글이나 팬들이 욕하고 흠집내는 말들 때문입니다. 이런 저, 저런 소리, 나쁜 소리가 계속 들려오는데 그것만 보면 너무나도 괴롭고 마음이 아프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겠죠. 괴로우면 안 보면, 그거 안 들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안 보면 이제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나 봅니다. 그래서 결국 그런 소리 저런 소리 듣다 보니 의기소침해지고 낙심되어지고 또 우울해지고 그래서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는 자도 있습니다. 어떤 학원 강사는 연봉이 십억이나 되는 엄청난 인기 많은 유명한 강사들은 학생들이 올린 글들을 일부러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글들과 소리에 마음이 빼앗기기도 하고 집중하지도 못해서 강의를 잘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오직 자신의 마음을 한 곳에 모아 강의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의 소리에, 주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귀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는 왜 그래? 안 된다. 어떻게 하겠니? 형편없다. 이런 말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런 말들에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시간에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우리의 대장 되신 하나님께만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너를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믿음으로 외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큰 산이 평지가 되는 축복을 누리려면 문제를 믿음으로 외치는 것입니다. 문제를 믿음으로 외쳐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신앙생활은 문제를 믿음으로 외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포가 성령의 역사를 경험케 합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를 만나면 아, 큰일 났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걱정과 근심이 밀려옵니다. 그게 어쩌면 당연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으로 볼 때 큰 문제, 작은 문제 이렇게도 보일 수가 있고요. 내가 극복 가능한 문제, 내가 극복할 수 없는 문제 이렇게 판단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크고 작은 문제가 따로 구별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두 모, 주, 부가 주, 아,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아무리 큰 문제도 내가 안 된다고 하는 문제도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문제를 믿음으로 외치는 것인데 자꾸 문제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해답을 외쳐라 라는 것입니다. 해답. 오늘 본문 말씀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무 힘듭니다. 마음이 맞지 않습니다. 왜 안 됩니까? 이런 이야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평지가 되리라, 이 말은 믿음 없이는 외칠 수 없는 말입니다. 믿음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겨자씨만한 믿음을 말씀하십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산이 옮겨진다는 거죠. 산이. 겨자씨는 씨앗 중에 가장 작은 씨앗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가장 작은 것을 표현할 때 겨자씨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표현으로는 눈꽃만큼 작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런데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큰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겨자씨와 큰 산, 너무 대조적이죠. 차이가 너무 큽니다. 그런데 문제는 겨자씨 믿음 앞에서 큰 산이 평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겨자씨만한 믿음이 큰 산이 평지가 된다라는 말, 왜 그럴까요? 그 겨자씨 속에는 작지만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외침을 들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묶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그 비방적인, 비방하는 그 높은 산이 무너지고 유다 백성들의 그 패배의식과 낙심과 절망 속에 있는 그 산이 무너지도록 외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외칠 때 큰 산이 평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함성을 가지고 해답을 외칠 때 성령께서 그 믿음을 따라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함성을 들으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외쳐야 합니다. 이 시간에 한번 외쳐볼 텐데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영 동그라미 속에는 이제 성도님들의 이름을 외치시면 된, 되는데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땡땡은 이제 본인 이름 넣으시면 됩니다. 양준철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제 이름 부르시면 안 됩니다. 네, 한 번 더 다시 해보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양준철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두려움아 네가 무엇이냐? 양준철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질병아 네가 무엇이냐? 양준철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낙심케 하는 말들아 네가 무엇이냐? 양준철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안 된다고 하는 부정적인 말들아 네가 무엇이냐? 양준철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오늘 이 저녁 주님의 그 음성을 분명히 듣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외치는 동광교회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큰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큰 산이 어떻게 평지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이 여기서 그치면 그저 긍정적으로 살자, 힘들어도 좋은 생각, 바른 생각하면 돼라는 동기부여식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큰 산이 평지가 되는 것은 내 힘과 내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큰 산이 평지가 되는 축복을 누리려면 주의 영으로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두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한 명은 제사장 예수아, 한 사람은 총독 스룹바벨. 이 두 사람의 지도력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그 사람이 권위를 가지고 성전을 건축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의 경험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주의 영으로 된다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의 성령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육 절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니라. 아멘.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순금 등대 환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순금으로 된 등잔대입니다. 한번 사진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순금 등대가 있는데 이게 일곱 등대 잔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기름 그릇이 있는데 이 기름 그릇과 일곱 개의 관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더 재밌는 것은 삼 절에 등대 좌우편에 두 그루의 이제 감람나무들이 있습니다. 감람나무. 근데 이 두 감람나무에서 그 기름이 기름관을 통해서 등잔에 공급될 때 그 등잔이 환하게 어두운 곳을 밝혀준다 하고 하는 그런 환상입니다. 이 감람나무의 기름은 바로 성령의 기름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예수아와 스룹바벨을 성령의 도구로 삼으실 것이고 자기 힘과 지혜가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실 것을, 그런 역사를 이루실 것을 예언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감람나무 같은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아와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스룹바벨과 같은 왕적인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든지 직장이든지 가정이든지 학교든지 우리는 감람나무로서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거룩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감람나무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통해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름이 나를 통해 흘러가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어느 곳에 가시든지 내뿜을 수 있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산을 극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구 절 말씀, 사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시작한 사람은 반드시 성령 가운데서 완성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어떤 반대가 있어도 절망하지 말고, 어떤 어려운 일 당해도 용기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성령으로 일어나서 성령 가운데 우리 모든 것을 완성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여러 산들이 있습니다. 질병의 산, 관계의 산, 또 결혼의 산, 물질의 산, 자녀의 산, 직장의 산. 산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한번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을 한번, 믿음의 선배님들, 믿음의 선조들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 앞에는 커다란 홍해 바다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앞에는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있었고요. 다윗에게는 거인 골리앗과 호시탐탐 자기를 노리고 있는 사울 왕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할수록 사탄의 공격은 강렬합니다. 그리고 앞길을 막는 그 산이 있다는 것은 어쩌면 내가 일을 잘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서 일을 잘하고 있다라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제를 무너뜨리시고 시온의 대로를 활짝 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소리, 불가능의 소리, 비판의 소리, 근심의 소리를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큰 산아 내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나아갔더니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하반절 말씀에 보시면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한번 스가랴 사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엔아이브이 성경, 영어 성경에 보면 은총을 그레이스라고 번역, 번역하지 않고 God bless it, God bless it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다, 하나님의 축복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니 방해가 축복이 되고 장애물이 변하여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외칠 때 주의 성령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꿈만 같은 일들이 현실이, 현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외칠 때 노래할 수 없는 상황과 춤을 출 수 없는 상황이 치료되어 다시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고 춤을, 춤을 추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저에게도 큰 산이 여러 개가, 뭐 성도님들도 있으시겠지만 저에게도 큰 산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아직 평탄하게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에게도 이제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가시가 있는데 이제 손이 좀 불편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봤을 때 이제 겉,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특정한 행동이나 움직임을 할 때 이제 좀 더 경직이 되고 손이 굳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티가 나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처음에는 하나님께 원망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 이렇게 태어나게 하셨나? 또는 어 좀 저번에도 제가 설교 때 한 말씀드렸는데 하나님 태어나게 하실 거면 좀 죄송한 말씀이죠. 티나게, 장애가 티나게 태어나게 하시던지 이렇게 태어나게 하셔서 왜 뭔가 상황 설명이 필요하고 뭔가 내가 어떠한 행동과 특정한 말을 했을 때 움츠리게 하시냐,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그것들이 너의 가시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할 것이며 또 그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다라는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어, 어쩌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큰 산이 평지가 되었던 은혜의 간증도 있을 것이며 평지가 되고 있는 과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평지가 되고 싶은 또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큰 산이 평지가 되는 축복을 누리려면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요 예배에 나오신 거 아니십니까? 두 번째로 문제를 믿음으로 외쳐야 합니다. 근데 문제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해답을 외쳐야 합니다. 양준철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저 불안하고 근심하고 어쩌지 어쩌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천지 창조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다는데 내가 왜 안 된다고 얘기하는가? 그거는 하나님 권위에 대한 도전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문제를 믿음으로 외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했을 때 예루살렘 성전이 비록 중단되었지만 다시 재건축이 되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성령님을 의지할 때 큰 산이 평지가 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